네? I beat the door g o l d 라니 t 골든 g 골든 d 골든 t 골든 g o g g 그래 지지 뭐라는 거야 지지 새끼야 지지 도골든 깼셨대요 도골든 깼어 응. 그거 진짜예요 어떤 카운트 한번 해볼게요 아 지지 선... 지지 아 드디어 깼네 닥치 이 새끼 자 카운트 봅시다 ㅋ ㅋ ㅋ ㅋ 반이더니 닥치래 아니... 3921 어디? 아유 그럴 수도 있지 9371 9 3 7, 7. 13292 가자